안녕하세요. 유감독의 문화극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이진훈 미니픽션 베이비 부모의 반타작 인생이란 책입니다. 출판사는 나무와 숲이고요. 이 책에 수록되어 있는 기쁜 나의 저승길이란 작품은 실제 주인공이 모델로 쓰여진 작품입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냐 하면은요, 삼십여 년 동안 백억을 기부하신 분입니다. 대단하시죠? 그 백억이란 가치도 중요하지만 꾸준히 삼십여 년 동안 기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분의 일식집에서 발생한 순수익을 모두 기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아요. 일을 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기부를 하기 위해서죠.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인터뷰를 하면서 저는 깜짝 놀란 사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분의 자제분들이 아르바이트를 해서 천오백만 원을 아빠와 같이 또 기부를 했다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으로 용돈을 쓰기만 해도 고마운데 그것을 고스란히 기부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의 그 자식들이죠. 대단한 분들입니다. 배정철 사장님의 기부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커튼을 열고 하얀 가운을 입은 의사가 들어왔다. 오른쪽 어깨와 팔꿈치가 많이 아프네요. 팔꿈치며 어깨를 영 돌릴 수가 없어요. 오른팔을 등 뒤로 해서 최대한 올려보세요. 정철은 원장이 시키는 대로 오른팔을 등 뒤로 올려봤지만 절반도 못 미쳐 통증이 심해져 더 이상 올릴 수가 없었다. 원장이 오른팔 팔꿈치 주변을 꾹꾹 눌러가며 아픈 곳이 있으면 말하라고 했는데 팔꿈치 바깥쪽을 눌렀을 때는 말보다는 눈물이 먼저 찔끔 흘렀다. 소위 말하는 테니스 엘보, 즉 바깥쪽 상과염입니다. 퇴행성이기도 하고 팔꿈치 관절을 자주 사용하는 직업 종사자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기도 합니다. 근육과 뼈가 만나는 부위에서 발생하는 통증이죠. 어깨는 피로 누적으로 인한 회전근개 파열 같으니 침과 부항, 물리치료를 통해서 잡아보겠습니다. 칼질을 많이 해서 그런가? 정철이 중얼댔다. 정철은 어느 대학병원에서 매년 자선 바자회를 할 때마다 생선초밥 오백 개를 후원한다.
오늘은 새벽부터 모든 직원들이 나서서 생선을 잡아서 초밥을 만들었다. 원장은 팔과 어깨에 침을 수십 군데 찔러놓고 옆방으로 옮겨갔다. 다른 방이라야 커튼 하나로 나누어 두었기에 옆방 환자와 원장이 주고받는 대화는 엿들으려 하지 않아도 절로 귀에 들어왔다. 아이고 할아버지 오랜만에 오셨네요. 오늘 월급 받았어요. 도시락 배달하면 원래는 이십칠만 원을 받는 건데 무릎이 아파 며칠 쉬었더니 그걸 까고 이십사만 칠천 원을 주더라고요. 벌침 주사라도 맞고 버티게 오늘은 양무릎에 두 방 놔주세요. 그러시죠. 도시락 배달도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나라에서 늙은이들에게 주는 기초연금이 이십만 원인데 그걸로는 지하 단칸방 반값도 안 되니 걸어다닐 수 있을 때까지는 쩔뚝거리면서라도 해야지요. 아무튼 오늘은 봉독 주사까지 놔드릴 테니 돈 아끼듯이 몸도 아끼셔야 오래오래 사십니다. 의사의 말끝에 노인의 한숨소리가 들렸다. 아휴, 사는 게 넌덜머리가 납니다. 죽는 주사가 있다면 그거나 한 대 놔주면 좋겠구만. 치료를 먼저 마친 정철은 대기실에서 잠시 앉아 있었다. 옆 커튼을 들추고 노인이 나왔다. 정철은 계산을 마치고 나가는 노인 옆에 다가갔다. 어르신, 치료 잘 받으셨어요? 정철의 얼굴을 유심히 보던 노인이 주름진 얼굴을 폈다. 혹시 요 아래 성당 옆에 있는 일식집 배사장 아니시오? 예, 맞습니다. 어떻게 저를 아세요? 매달 한 번씩 우리 동네 노인정 늙은이들을 불러 식사 대접을 해주지 않소. 내가 그 노인정에 나가는 늙은이라오. 아, 그러세요? 워낙 여러 군데 노인정 어르신들께서 오셔서 몰라 뵀습니다. 잘 됐습니다. 어르신, 옆 침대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우연히 어르신 사정을 들었습니다. 저녁이라도 한 끼 대접해드리고 싶은데 함께 가시죠. 이렇게 고마울 때가 있나. 배사장 식당에 가서 맛있는 초밥에 갖가지 음식을 다달이 얻어먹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신세를 지다니. 식당에 들어간 노인은 정철이 안내하는 식탁 의자에 앉으면서 불쑥 말했다. 여보게 배사장, 사실은 나 북창동 칼제비 출신 김복만이네. 종철은 깜짝 놀랐다. 일식계에서 소위 사대 문파 어쩌고저쩌고 하던 시대가 있었는데 김복만은 한때 전설의 칼제비라고 불렸다. 왜 진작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남 부끄럽고 창피해서 그랬다네. 처음 자네 식당에 들어올 때도 발길을 문 안으로 들여놓기가 죽기보다도 싫었다네. 중국집이었거나 한식당이었다면 꺼리낌이 없었을 텐데 하필 일식당이었으니 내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머뭇머뭇한 것이지. 대선배님을 모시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마침 좋은 민어가 들어왔으니 오늘 대선배님께 민어탕 한번 근사하게 끓여 올리겠습니다. 정철은 주방으로 들어가 정성을 다해 민어탕을 끓였다. 싱싱한 회들과 민어탕으로 한상 그득하게 차려진 식탁을 보고 노인은 미안해했다. 그동안 배 사장에 대해 들은 것이 많다네. 가끔 신문에서도 미담 기사를 봤고 어떻게 그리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또 기부를 하면서 살 수 있으신가? 정말 존경스러우이. 다 저희 집을 찾아주시는 손님들 덕이지요. 저는 그저 손님들 심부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 사장, 염치 없는 청인에만 소주 한 병 부탁해도 되시겠는가? 소주를 가져와 정철이 따라주자 노인은 정철에게 술을 권했다. 아직 영업시간이 끝나지 않았지만 정철은 그 술잔을 마다하지 않고 받아 마셨다. 노인은 민어탕을 맛있게 먹고 소주잔을 기울였다. 내 나이 오십에 몇 사람 돈을 투자받아 역삼동에다 멋지게 식당을 차렸지. 단골 손님들이 자꾸 부추겼거든. 한 십 년 동안 전설의 칼잡이로 불리며 돈을 긁어 모았어. 그러다 거들먹거리기 시작한 거야. 여자도 가까이 했지. 도박에도 손을 대지 않나. 실장과 주방장에게 가게를 맡기고 룸사롱으로 골프장으로 나돌아댕기기 일쑤였지. 낌새를 알아챈 전주들이 돈을 회수하기 시작했고 우후죽순격으로 경쟁업체가 들어서면서 나는 나락의 길로 접어들었지. 아차 싶었을 땐 이미 때를 놓친 뒤였다네. 정신을 차리고 보니 가족마저 모두 내 곁을 떠났다네. 지금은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로 근근히 입에 풀칠하며 사는데 도시락 배달 다니며 발견한 죽음만도 둘이나 돼. 다음에는 내 차례지 싶을 때도 있고, 그나저나 자네는 어떻게 이렇게 성공을 했나? 젊은 시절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들었네만.
정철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고향을 떠나 열네 살에 식당으로 들어왔다. 식당에서 일을 하면 최소한 굶어 죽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여 죽어라 일만 했다. 점심 식사 때가 끝나고 저녁 영업 전까지 쉬는 시간이면 선배들은 근처 운동장에서 볼을 차고 여기저기 놀러 다녔지만 정철은 뒷주방에서 혼자 남아 초밥 만드는 일이며 생선을 잡아 회 뜨는 연습을 했다. 진짜 생선을 가지고 할 수는 없었기에 주방에 남아있는 단무지를 가지고 회 뜨는 연습을 했고 쓰다 버린 무채를 가지고 초밥 찌는 연습을 했다. 놀이에 끼지 않는 바람에 동료들에게 따돌림을 당했고 얻어 터진 적도 많았다. 주인은 생선이 없어졌다고 생트집을 잡고 주방장은 주방 청소를 게을리한다고 억지를 부리며 때리고 이리 채이고 저리 터졌지만 하루라도 빨리 앞주방으로 나가기 위해 이를 악물고 버티었다. 일식집 뒷주방 시다바리 하다가 앞주방으로 나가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었지만 앞주방으로 나가야만 돈을 더 만질 수 있었다. 앞주방 요리사가 되면 손님들에게 받는 팁만 월급의 몇 배가 되었다. 정철이 기어코 앞주방으로 나가려 한 것은 돈만이 아니라 손님들의 명함을 받기 위한 것도 있었다. 언젠가는 어엿한 식당을 차릴 꿈을 가지고 있던 정철은 앞주방으로 나간 후 받은 명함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소중하게 모았다. 미래의 고객이라고 생각하며 틈만 나면 명함을 준 고객들에게 안부 편지를 썼다. 그렇게 해서 식당을 개업한 지 어느덧 이십사 년째다. 지금까지 기부한 액수가 수십억 원이 넘는다는 기사를 신문에서 봤네. 도대체 얼마나 벌었기에 그런 거금이 가능했단 말인가. 지금은 이 식당을 운영해서 생기는 이익 모두를 이웃돕기에 쓰고 있습니다. 개업을 해서 오늘까지 설날이고 추석이고 단 하루도 쉰 날이 없습니다. 워낙 제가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배불리 먹을 수만 있다면 다른 욕심은 다 버려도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저를 찾아주신 손님들 덕에 한두 분 모이다 보니 어려운 이웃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밤 한 톨도 나누어 먹을 줄 알아야 한다는 어머님의 가르침도 있었고요. 그래서 한두 사람 한두 군데 후원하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십 살이 되기까지는 열두 살에 떠난 고향을 다시 밟아본 적도 없었고 학벌이라야 초등학교가 전부지만 동창회에 나간 적이 없었다. 그 흔한 해외여행 한번 가족과 함께 간 적이 없었다. 대신 지인이나 초등학교 친구들이 식당을 자주 찾아주었고 정철의 기부에 감동한 각계각층의 사람들도 찾아온다.
노인이 탄식했다. 나는 젊어 흥청망청하다가 늙어 혼자 됐는데 배 사장 자네는 이 식당에 갇혀 일벌레로 살다가 더 많은 이웃을 얻었구만. 자네 이야기를 들어보니 내가 하루빨리 죽어야 내 부끄러움도 사라질 것 같네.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언제든 출출하시면 노인정 어르신들과 오세요. 내 후배네 집으로 맛난 것 먹으러 가자고 자랑하며 당당하게 오세요. 제가 아버님처럼 모실 테니 가끔 전설의 김만복 시절에 생선 다루던 비법이나 전수해 주세요. 아닐세. 내가 무슨 얼굴을 들고 다시 여기를 오겠나. 하지만 오늘은 정말 기쁘다네. 자네 같은 훌륭한 후배가 하고 있는 것을 본 것만으로도 저승 가는 길이 두렵지 않을 것이네. 정말 고맙네, 배 사장. 소주 세 잔에 불카해진 노인의 얼굴은 식당에 들어올 때와 달리 더없이 밝았다.
저는 굉장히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일을 시작했는데, 예, 어려움이 많았죠, 사실. 그런 반면에 또 도움도 많이 받았어요. 물론 이제 고객분들이 이렇게 와서 도와주거나 이렇게 하는 게 그런 도움이잖아요.
아, 네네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물론 노력을 했지만 그래도 많은 거를 받았기 때문에 어느 선에서는 기부를 그래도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또 기부를 이렇게 하는 게 도리가 아닐까 싶어서 했던 게, 개인적으로 기부는 한 이십 대 중후반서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네. 네.
예. 팔 년도에 이제, 이제 애엄마하고 이 의논을 해가지고 손님 일 인당 한 분 오실 때마다 천 원을 적립해보자고 했던 게 서울대병원에 구십구 년도에 삼천만 원을 기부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네. 된 거예요.
그게 이제 현금으로는 그때 시작이고, 그 이후로 서울대 본원에만 올해까지 십팔억 천오백이 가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그리고 이제 고대 로스쿨 학생들 장학금 대주고 있고, 카톨릭 의대 의대생들 간호학과 학생들 장학금 대주고 있고, 순천향대병원 같은 또 저기 그 일 년에 한 이천만 원씩 또 불우 환자들 도와주고 있고, 고등학교도 한 다섯 여섯 군데를 매년 그 정해놓고 장학금을 대주고 있어요.
이렇게. 네. 아, 아, 네. 네.
예.
그러면 사장님으로 인해서 어려운 친구들이 공부를 해서 이 사회에 어, 또 도움이 되는 그런 훌륭한 인재로 자라날 수가 있잖아요.
실제로도 제 장학금을 받은 친구들이 편지도 이제 가끔 보내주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꼭 내용에 자기들도 이렇게 하겠다고 그러고, 또 영동고등학교 학생 중에 하나는 장학금 받은 거에 반은 다문화 가정 기부를 했다라는 사진하고 편지를 보내준 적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아, 이 기부도 바이러스처럼 이렇게 전파가 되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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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든데 이 기부 바이러스는 퍼지면 퍼질수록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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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앞으로의 계획은 어떠세요?
앞으로의 계획도 지금까지 해오듯이 하는 건데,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동안에는 계속 이런 식으로 이어질 겁니다. 예.